저희 나이대에는 운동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. 저는 이제 택배 일을 좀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하루에 뭐 삼만 보 정도는 기본 걸으니까 그나마 좀 다행인데요. 운동, 예, 운동 뭐 따로 헬스장 다니시는 것보다 그냥 많이 걸으세요. 제가 추천하는 운동은 걷는 겁니다. 그냥 이어폰을 꽂으시던지 아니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, 그때는 아무 생각 없이 걷는 겁니다. 그 아무 생각 없이 무슨 생각, 저희 이제 저희 나이대가, 저희 나이대나 저희보다 이제 좀 선배님들 나이대면은 갈수록 고민이 더 많아지잖아요. 자녀분들도 이제 커가고 그러니까 그 미래에 대한 불안함도 있고, 예, 그러기 때문에 어, 머릿속이 좀 꽉 차 있을 겁니다. 이럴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걷기를 한다면은 속도 빨리 안 하셔도 됩니다. 저는 많이 효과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무작정 걸으세요. 그냥 공원을, 공원은 좀 공원 큰 데를 걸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아니면은 집 근처, 집 근처를, 집 근처 무슨 역에서부터 무슨 역까지 걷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그냥 무작정 걸으세요. 그냥 걷다 보면, 걸으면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주변의 환경들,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 얼굴 보시고 뭐 이렇게 풍경들 보시면서 어, 머릿속에 있던 그런 고민들을 잠시 내려놓으시는 거 정말 좋습니다. 그 육체적인 건강도 도움이 되고요. 정신적인 건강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예, 힐링이라고 하죠. 먼 곳에서 찾으시지 마시고요. 걸으시면서 그냥 주위의 풍경들 구경하시면서 관찰하시면서 다니시다 보면은, 예, 어, 그 잠시지만 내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. 예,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나의 자존감도 높아지고요. 예, 추천드립니다.